만나보는 시간이죠. 여러분, 호스피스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호스피스는 임종이 임박한 환자들이 편안하고 인간답게 죽음을 맞을 수 있도록 돕는 활동인데요. 죽음을 준비할 수 있도록 돕는다는 점에서 종교계는 오래전부터 호스피스 활동을 해왔습니다. 내일 저녁 7시 여의도 KBS 홀에서 4대 종단 호스피스 협회가 공동 주최하는 세계 호스피스 완화 의료의 날 기념 음악회가 개최되는데요. 오늘은 개신교와 불교의 호스피스 활동에 대해 들어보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먼저 한국 호스피스 협회 사무총장으로 계시는 김도봉 목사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한국 호스피스 협회에 대한 소개부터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저희 협회는 91년에 조직되었고요. 호스피스의 가치와 질적 향상을 위해서 관련된 여러 분야의 종사자들이 있어요.
네.
의사, 간호사, 성직자, 사회복지사, 자원봉사자, 그 외에도 이제 보조 의료 하시는 분들로 구성된 그런 협회입니다.
네. 그 기독교 호스피스 협회가 따로 있나요? 아니면 이 한국 호스피스 협회가 이제 기독교 호스피스 협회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단체가 하나이고 기독교 전체를 대신해서 이제 호스피스 협회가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죽음을 준비할 수 있도록 돕는다는 점에서 이 호스피스는 종교의 역할이기도 한데요. 기독교에서는 언제부터 호스피스 활동을 시작했는지요?
네, 물론 구교와 신교가 이제 좀 나눠져 있는 것을 배경으로 만약 좀 신교에 대한 호스피스 역사를 살펴본다면요.
네.
1863년 독일에서 프리드너 목사라는 분이 카이저 베르트의 첫 프로테스탄트 호스병원을 설립하세요. 그런 역사가 있었고 또 1885년에는 아일랜드 더블린이라는 곳에서도 호스피스 병원을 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현대 호스피스의 효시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아무래도 1967년에 영국의 시슬리 손더스라는 분이 현대 호스피스의 창시자라고 하는데 그분이 만든 성 크리스토퍼 호스피스 병원이 영적, 정서적 지지를 첨가해서 말기 질환자의 통증 조절을 해주는 것, 이런 것들이 좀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호스피스 자체가 어찌 보면 종교적인 어떤 이유로 하는 활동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네.
종교계 호스피스의 장점은 역시 신앙적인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겠죠.
네.
이제 기독교 호스피스에서는 어떤 식으로 도움을 주시는지요?
네, 맞습니다. 이제 호스피스는 아무래도 이제 의료적 한계는 와 있지만 인간이 살아있기 때문에 인간의 존엄이 교차하는 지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때는 의료적인 일로 신체적인 일을 통증 조절해드리는 것이고요. 또 저희들은 아무래도 내면의 평안이나 내세에 대한 희망, 어떤 삶의 의미와 목적을 돌아보는 굉장히 중요한 인간 내면의 자원을 직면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근데 많은 분들이 자신이 신앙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그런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도 신심을 의지하면서 자신의 삶과 죽음의 무게를 움직이는 지렛대로 종교적인 신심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네.
근데 이때는 사실 환자나 가족이 직면한 그 한계를 웬만한 신심을 가졌다고 해서도 쉽게 이렇게 그걸 수용하고 활용하기는 쉽지 않은 시간이지만 저희들이 그분과 경험을 가지고 동행하고 또 지지하는 것이 우리들이 하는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때로는 환자와 가족이 느끼는 이런 무거운 짐을 같이 이렇게 공유하다 보면 또 그분들의 얘기를 경청하다 보면 환자와 가족의 내면에 있는 내부의 힘을 좀 우리들이 발견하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큰 나무 밑에는 그늘만 진 것 같은데 거기에 버섯도 자라고 약초가 자라는 것처럼 그늘이나 이런 그림자 안에도 우리 인간 내부에 남아있는 아주 신실한 그런 힘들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들과 같이 동행을 하고 경청을 하고 지지를 하는 가운데 그런 힘을 발견하는 거죠.
네. 이제 죽음을 앞두고 있으면 역시 목사님께 상담을 요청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비기독교인 분들이 그런 경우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
네.
이제 비종교인 분들께는 어떤 식으로 이렇게 다가가서 도움을 주시나요?
네, 맞습니다. 우리 종교인들이 꼭 잊지 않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종교만이 영적 돌봄이다 생각하는 그 한계를 넘어보면 종교가 없으신 분들에게도 우리들이 돌봄을 베풀 수 있는 가능성을 많이 찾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종교를 갖지 않은 분들도 생명의 한계와 임종기를 여행할 때는 내가 어디로 왔다 어디로 가는가 이런 궁극적인 내 인생의 의미와 목적이 뭔지를 직면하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때 저희들은 주로 그동안 가족과 또 주변과 가져온 사랑, 용서 이런 것들을 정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우리들이 당신을 항상 끝까지 잊지 않겠습니다. 이런 그 존재에 대한 가치를 나누게 될 때 그분들이 너무나 행복해 하시고 평안해 하시고 자기가 잘 살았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런 것들을 우리는 이제 실존적 돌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종교를 갖지 않은 분들에게도 우리들이 마지막으로 보살필 수 있는 따뜻한 관계가 실존적 돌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기독교만의 어떤 그 생사관이라든지 그런 신앙을 강하게 이렇게 강요하기보다도 어떤 삶을 잘 정리할 수 있도록 누구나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시는군요.
그러면 당연히 환자와 가족의 권리나 의견을 존중하는 것이 기초적인 일이고요. 그 사람을 존중하게 될 때 그 사람 속에 나와 있는 그 진실한 가치가 드러내지는 거, 이런 것이 돌봄이라고 생각해요.
네. 네. 이제 4대 종단이 모두 이 호스피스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혹시 종교계의 호스피스 교류도 이루어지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사실은 종교 간의 벽이 두터운 데 비해서 호스피스에 관여하는 분들은 호스피스 학회나 국가에서 진행하는 표준화 교육 시스템에서 함께 교육받고 함께 교류하다 보니 경계선이 없이 서로 존중하고 오히려 자기 그 센터에 종교가 불교가 가지신 분은 우리 스님들을 좀 요청을 하고 또 카톨릭을 구교를 믿으시는 분들은 또 신부님이나 수녀님을 요청하고 오히려 저희들은 <clears throat> 그런 일에서는 협조하고 존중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렇군요. 이제 내일 4대 종단 호스피스 협회가 공동 주최하는 음악회도 열리는데요.
네,
어떤 의미로 마련된 음악회인가요?
맞습니다. 아시다시피 그 호스피스 완화의료 연명법이 시행된 이후로는 종교인들만이 또 호스피스를 아는 분만이 누리는 혜택이 아니고 모든 국민이 누려야 될 권리가 되었다는 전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종교 단체들이 이번에 같이 힘도 합하지만은 종교가 이런 일들을 좋은 일에 선도한다는 방안이 이런 음악회라고 보고요.
네.
마침 음악이라는 것은 세계 공통의 언어잖아요. 도레미파솔라시도 하면은 모든 사람들이 다 통하는 것처럼 이제 종교 단체들이 사람들에게 장벽을 만들어서 우리끼리가 아닌 다른 사람들에게 다리를 만들어서 모두를 품는 종교의 순기능이 필요한 시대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런 의미에서 내일 음악회는 저희들 모두에게 큰 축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이 호스피스의 중요성을 또 널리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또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우리가 죽음을 준비하는 것은 또 잘 살아가기 위해서 또 중요한 부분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희 청취자분들께 도움이 되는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애청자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한 번 정도는, 한 번은 모든 사람들이 죽음을 직면하게 되는데요. 죽음은 삶을 방해하는 불행이나 두려움은 아닙니다. 삶의 완성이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삶의 최고의 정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라톤으로 말하면 42.19를 달리는 동안 얼마나 많은 고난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고난의 최고점이 결승점을 들어서는 순간이라고 합니다.
네.
바로 어떻게 보면 인생이 42.19 마라톤과 같은데 죽음은 그것의 결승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 모두가 동굴로 들어가는 불행한 죽음이 아닌 터널을 들어서서 다음 터널 밖으로 나가 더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다라는 긍정의 죽음을 꼭 권고하고 권장하고 싶습니다.
네. 한국 호스피스협회 사무총장이신 김도봉 목사님이었습니다. 목사님, 오늘 소중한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